얼마 전 TJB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환불 피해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부작용도 있지만 싼 값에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관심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투자할 때 따져봐야 할 점은 뭔지 노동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조합원 모집이 진행 중인 대전의 한 지역주택조합. 부지 확보가 얼마나 됐는지 묻자 토지 사용 승낙서를 통해 토지를 확보했다고 답변합니다.
매입을 한 거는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고요. 나머지는 땅 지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동의서하고 승낙서 저희가 해서 구십삼 퍼센트 갖고.
하지만 토지 사용 승낙서는 향후 땅값 상승 시 추가 납입금이 발생할 수 있고 분쟁 소지도 큽니다. 때문에 매매 금액이 확정된 계약서 등이 있는지, 이를 통해 실제 부지는 얼마나 확보됐는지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저희는 이 토지주들한테 확실하게 확보를 했기 때문에 조합원 가입하시기 전에 믿고 하시라고 저희는 그걸 열람을 할 수 있도록 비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규약에 따라 조합 탈퇴가 쉽지 않고 환불 조건도 까다롭습니다. 특히 조합 가입비와 별도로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추진비를 내도록 하는데 업무 추진비는 조합을 탈퇴해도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종의 아파트 공동 구매인 만큼 사업이 지연될 경우 조합원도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을 알고 투자해야 합니다.
조합 자체의 내규라는 게 존재를 하고 이제 조합원 가입을 할 때 계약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민법 규정을 받게 되고요. 그래서 뭐 공공기관이니까 뭐 시청이라든지 구청이라든지 이런 데서 어떤 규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업무 대행사들이 사업 전반을 도맡아 추진하는 만큼 대행사가 관련 사업을 맡아 성공시킨 사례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지역주택조합 투자 위험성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TJB 노동현입니다.